오늘은 동탄 화장실 사건입니다. 한 청년에게 경찰관이 다가와 묻습니다.
이쪽 와보실래요?
왜요?
네, 동탄경찰서. 아유, 신고가 들어왔어요, 어제. 어제 십칠 시에 헬스했죠?
아, 네.
네.
여자 화장실이요?
네.
여자 화장실이요?
네. 이 관리실 일 층에 여자 만난 적 있어요, 없어요?
없, 없는데요?
헬스했어, 안 했어요?
헬스했어요.
했죠.
네.
그것 때문에 계속 씨씨티비 확인해보니까 본인이 확인됐어. 본인이 확인됐어요. 씨씨티비 영상에서 확인됐는데 피해자가 신고를 했어요.
저를요?
아니, 본인이 그 들어봐요?
아, 네, 네. <laughs> 얘기 좀 해주세요.
신고.
<laughs> 근데 인상착의 찍힌 게 제가 확실한가요?
그래, 그날 헬스했잖아.
여자가 뭐 마주친 적도 없고 그냥 화장실에서 그냥 용변 보고 그냥 다시 전 바로 헬스하러 갔는데 이게 말이 되나 싶죠.
응. 들어간 적은 있어요.
아, 여자 화장실 들어간 적도 없고요, 저는.
본인이 뭐야? 학생이야?
그 군 전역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그, 그 나이 몇 살이에요, 지금?
스물두 살이에요.
천천히 해.
아, 네.
응, 쫄어.
이렇게 용의자 특정이 끝나게 됩니다. 청년은 어머니와 경찰서로 찾아갔죠.
아무것도 본인이 뭐 잘못한 거 없다면서요.
아, 이, 네, 근데 이런 경험이 아무래도 처음이고 막.
아니, 아까 담당자 만났다면서요. 그때 물어보시.
아, 그때 물어보고 싶었는데.
그냥 금방 가버리시.
네, 그때 같이 있었는데.
아니, 그때 뭐 어떤 것 때문에 왔다 이 정도는 말했을 것 같은데 안 했어요?
친구가 접수돼가지고 언제 어디 갔냐 뭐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.
어디 갔냐 물어봤는데.
네.
어디 갔냐 물어봤냐고요. 내용 다 아시는 거 왜 그러세요?
네.
어, 그런 적 없어요?
무슨 죄요? 아, 네, 없죠. 당연히 없죠.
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그냥 기다리세요. 그럼 저는 아는 게 없어요. 담당이 아니어서.
아.
경찰서에서 물으니 저렇게 대답하는 겁니다. 불과 며칠 사이에 청년은 입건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머니는 현장을 배회하다 신고 여성을 만납니다.
조심하세요. 이상한 이상한 남자가 있어요. 그 무슨 무슨 일 있었어요? 아니 여기를 내가 갔거든, 화장실에. 음. 남자가 뒤따라온 거야. 바지를 내리고 거기를 만지면서 씩 웃고 있어. 만지려고 해. 거기를 발로 막
그러니까 먼저 나갔다는 거죠. 그 사람이 소리 지 이렇게 발로 팍 차가지고 그 사람이 뛰쳐나갔어요.
그 남자가 어. 뛰쳐나갔어요.
이렇게 사실이 밝혀지고 일이 커지자 여성은 자수를 했고 자신이 우울증으로 거짓말을 했다고 했으나 현재 청년은 선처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. 한편 해당 동탄경찰서 여청과가 성범죄 검거율 일 위라고 하는데 저 따위로 수사하고, 아니 저게 수사이긴 한 건가? 비난 여론과 경찰청 게시판에 항의가 폭주하고
지난달 이십팔 일 화성 동탄경찰서 게시판에 올라온 글입니다. 아들이 공공장소에서 신체 부위를 노출했다는 할머니의 신고로 조사받았는데 허위로 자백할 때까지 유도신문을 하는 등 또 다른 남성은 지난해 승강기에서 버튼을 누르고 뒤에서 여성을 째려봤다는 이유로 입건됐다고 주장했는데요.
이런 상황이라 십팔 개월치 전수조사를 받게 되었는데요.
팔 년치를 조사하는 게 맞습니다. 문재인 때부터 이랬으니까요. 아무튼 청년에게 직접 사과한다던 경찰은 그 사과조차도 제대로 안 했다고 해요. 게다가 청년에게 가해자 남편이 전화를 해서 선처를 호소했다고 하죠. 그 연락처를 경찰이 가해 여성 변호사에게 줬다 그럽니다. 이거 개인정보 유출 아닙니까? 이 신고 여성은 현재 무고죄로 입건되었다 하죠. 여러분, 전에 영상 올렸던 걸그룹 성폭행 무고 사건도 집행유예였고, 성수동 산책로에서 사십 대 가장을 폭행한 이십 대 만취녀는 기소유예. 자, 이번 무고죄는 어찌 될런지요?